세 개 넣냐?
응.
됐다, 너무.
오케이.
이렇게 반대로.
안 될 거야. 거기다 넣으면
이쪽에 안 들어온 것도 또 어디 갔어요? 또 어디 갔어요?
하나는 어차피 뭐, 사용 못해.
왜요?
유일하게 여기는 처음
안녕하세요.
예.
저기서 우회전 하시고요. 네. 또 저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. 비도 오고 좀 어두우니까 안전운전 하시면서 천천히 한번 갔다 오시고. 멀리서 오셨어요, 그죠?
네, 수원에서 잠깐 쉬었다가 한번 가볼게요.
수원에서. 네네네. 스타트?
네.
네네네.
어, 부드럽네.
일단은 무조건 부드러워집니다.
엄청 <laughs> 부드러워졌는데?
예. 근데 부드러운데 강하게 치고 나가죠.
다, 아니, 그러니까 부드러운데 이게 되게 막 힘들여서 억지로 나가는 느낌이 많이 없어졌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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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그 모하비가 좀 많이 무거워요. 그쪽은.
무거워요. 많이 무거워요.
예.
좀 소리만 크고 잘 안 나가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부드럽게 그냥 쭉 나가네, 처음부터.
음, 예. 저 끝에 신호 있죠? 거기서 우회전 하셔가지고요.
네. 어, 확실히 뭐가 달라졌는데?
무조건 달라져야죠.
와, 이거 <laughs> 신기한데?
<laughs> 예. 그 쟤들이 이제 일단은 무조건 부드럽고 강해진다고 보거든요.
오우,
어우, 제가 겁나는데요. <laughs>
이거 이렇게 잘 나가지?
기존에 계속 이 차를 운행하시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음, 그럼 확실히 더 잘하시겠네, 사장님.
아, 이거 얼마 전에 차가 너무 멍청하게 나와서 흡기 청소를 했어요.
음, 예, 예, 예. 저기서 좌회전 하십시오, 신호.
네. 네. 알죠? 여기 말고 저기?
예, 예, 다음 신호.
흡기 청소를 했는데 체감이 그렇게 뭐 없었거든요?
예, 예, 예.
이거는 확실히 체감이 느껴지네.
사실 저희가 이제 그 벤츠 트레일러 같은 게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, 화물차. 이제 그게 저희들이 흡기에 두 개, 백, 배기에 한 개만 들어가요. 근데 이 차는 지금 흡기에 세 개, 배기에 두 개 들어갔어요.
잘 나오는데?
저 고가에서 좌회전 해갖고 언덕길 한번 딱 타고 가셨다가 바로 돌아서 오시면 됩니다.
여기 좌회전이?
예, 예, 예. 예, 이렇게 언덕길이거든요. 여기 한번 딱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
평상시 운전하는 대로 해볼게요. 어, 이게 힘있게 나가는구나.
아,
평지랑 뭐 언덕이랑 차이가 없네. <laughs> 딸리는 게 없네.
예, 전혀 없어지죠, 그렇게. 바로 이제 가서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됩니다.
아, 이 정도면 탈만하지, 이제.
투자할 만한 가치 있나요?
네.
<laughs> 유턴해서 오시면 돼요.
그렇죠.
네, 예, 예. 지금까지와 모하비와 오늘 이후의 모하비는 완전히 달라질 것 같죠? 완전 달라지셨죠?
아니, 달라졌네.
네네네.
엄청 가벼운데요, 지금? 악셀링이?
이렇게 달라지네. 여기서 유턴이요?
네네네. 우리 사장님께서 만족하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좋은데요? 소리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그럼요, 소음도 많이 줄어들죠. 일단은 엔진에 부하가 안 걸리니까 힘이 안 들어가, 덜 들어가니까.
어, 이게, 이게 지금 원래는 좀 이, 뭐 한 많이 이만큼 밟아야 올라가는 악셀링, 저는 제 차니까 알잖아요.
네네.
이건 그냥 가볍게 밟아도 그냥 쭉 올라가네.
예. 음. 그리고 또 연비도 많이 바뀌실 거예요. 근데 저기 수원에서 내려올 때보다는 아무래도 올라갈 때 연비가 더 안 좋아지거든요.
예.
오르막길이어서 살짝 오르, 더, 더 높기 때문에. 근데 가면서도 이렇게 연비 한번 비교해 보시면 확실히 다르실 거예요.
예. 안 그래도 제가 찍고 왔어요.
예.
출발할 때.
어.
비교를 해보려고.
다음, 음, 여기서 오른쪽 빠지시면 돼요. 맞아요.
어, 확실히 악셀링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힘이 좋아졌네. 조용해지고. 뭐, 왜 그러지? 차가 뭐 했다고? <laughs>
어느 올라가시나요?
예, 어, 주변에서 이제 식사하고 올라가야죠.
아, 어, 피곤하시겠네요. 대신에 차는 또 가볍게 가지 않습니까?
예.
<laughs>
와, 완전 진짜 달라졌는데? 우회전이요?
네네네, 우회전입니다. 가실 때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요.
예. 재밌네.
되게 운전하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, 앞으로.
예. 아니, 이렇게 가볍게 잘 나가나?
어,
<laughs>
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
아, 사실 반신반의했거든요. 근데 이제
<laughs> 예.
차에 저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진짜 반신반의했는데 체감이 진짜 확 달라 다르네.
음.
오네.
저기 신호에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. 원래 좀 운전을 다이나믹하게 하시나 봐요.
어, 좀 다이나믹해. 예.
예.
엄청 답답했는데 뭐 완전 사라지네. 여기서 좌회전이요?
예, 예, 여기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이렇게 잠깐 운행을 하고요. 저희 제품에 대한 저희가 만족도를 한번 물어보거든요.
예.
별이 다섯 개가 만점입니다.
예.
지금 이 상태에서 저희들한테 주실 수 있는 점수가 별이 몇 개 정도 되실 것 같으세요?
현재까지는 별 다섯 개, 와, 어, 저는 한 일곱 개 되는 기대 이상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되게 조용해지고 가볍게 잘 나가요, 일단.
예, 예.
이렇게 힘 받을 때도 부드럽게 조용하게 이렇게 힘 받잖아요.
예.
그죠?
알피엠이 한번 떨어지고 오르막을 쳤거든요.
음, 음, 네, 예, 네.
아까 그런 경우에는. 그게 아니라 그냥 지알피엠으로 그냥 쭉 올라가네.
음, 음. 계속 알피엠 유지가 되면서 그 힘을 딱 쳐.
예, 기아가 한번, 예, 기아가 한번 킥다운 되면서 올라갔는데, 그냥 쭉 올라가네.
예. 음, 음. 예, 올라가실 때 기분 좋게 올라가셔야 된대요.
예, 어, 이 정도면 멀리서 와서 할만 하죠.
<laughs>
<laughs>
이게 좀 빗기름 좀만 아니고 그랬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.
예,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
예.
아니, 근데 이 정도만 해도 느낌이 확 와요.
음,
어우. 보통 고속도로보다 저는 시내 운전을 좀 비중이 많아요.
많이 아시는 편이에요. 아.
그래, 이제 막, 뭐, 막, 근데 안 나가거든, 차가요.
<laughs>
무거우니까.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 고속도로에서는 더 만족을 느끼실 거예요.
오.
탄력 운전 기가 막히거든요. 이쪽 오른쪽입니다. 어, 이 차 앞쪽에 바로 이 앞이.
어, 아, 예, 그렇네.
예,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아, 여기, 바로 여기. 예. 고맙습니다.
이거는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일곱 개, 일곱 개, 여덟 개네, 진짜.
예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시기를 잘하신 것 같아서, 아, 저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어. 비 오니까 좀 들어가.
고맙습니다.
네.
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, 예, 강주입니다. 엊그제 그, 그 와력이 장착하셨던데, 모비우스 터보라고요.
광주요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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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예, 예, 안녕하세요. 그날 잘 올라가시고요.
아, 예. 예, 잘 올라왔어요.
<laughs> 올라갈 때 그날 뭐 빗길여 가지고 괜찮으셨나 모르겠습니다.
예. 살살 올라왔어요, 일부러. 예.
아, 그러셨어요?
예, 한 백이십 킬로미터 내외로 해서.
아, 예, 예, 예. 지금 한 일주일 약간, 약간 넘으셨잖아요.
예, 예.
좀 어떠신가요? 계속?
어, 일단 뭐, 소리가 조용해졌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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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소리가 조용해지고, 스타트 초반 토크가, 어, 뭐, 체감이 완전히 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고, 예, 그러니까 이제 조금 밟았을 때, 토크발이 올라오는 게 조금 더뎠거든요.
어, 그래요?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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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알피엠이 좀 더 많이 돌아가야 이렇게 됐는데,
예.
근데 이제 지금은 그냥 바로, 거진 바로, 바로 와요.
아, 그래요? 아, 모하비가, 예, 예.
바로 그냥 뒤에서 훅 밀어요.
모하비가 그 정도 바뀌었으면 많이 바뀐 거네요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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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화- 바로 오고. 근데 연비가 제가 모르겠어요. 기대를 너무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연비는 시내 운전 기준으로 해서 한 일 점 오 정도?
예, 예, 예.
이? 일 점 오 정도, 네, 정도 늘은 것 같고, 고속도로는 그때 한 번 해봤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.
일 점 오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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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제 생각에. 더 잘 나, 당, 그, 예, 맞아요.
아, 그때는 뭐, 예, 비, 비오도 하고 해서, 예.
당시에는 그때도 한 일 점 칠 정도 된 것 같아요.
아, 일주일 칠 정도?
내려, 내려갔었을 때 비교했었을 거면.
어, 예, 원래 좀 올라갈 때가 덜 나오긴 덜 나와요. 사실 연비가.
예, 일 점 칠 정도.
예.
예. 시내는 현재 한 일 점 오 정도, 일 점 오?
아, 그래요. 음,
많이 잘 나오면 이 욕심부리면 한 이 정도는 주- 무조건 올라가요.
음,
올라가.
음. 근데 그 정도 출력이 높아져가지고 힘도 세졌는데 연비까지 좀 좋아진 건 사실이네, 그럼?
예. 예, 연비 좋아지고 출력 좋아졌어요.
어, 그러니까, 예, 예.
다만 연비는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한 삼, 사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.
<laughs> 우리 사장님이 좀 운전이 좀 이렇게 다이나믹하셔서 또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그 참고적으로 제가 되게 다이나믹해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, 근데 이제 연비 운전하시고 하는 분들은 제가 그 전에 뭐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왔다 그러면 육, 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다 그러면 거의 십 킬로미터 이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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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내.
아, 그러죠. 좀 잘 하시는 분들은요.
예, 예. 저도 잘하면 그렇게 나오는데 저는 성격상 좀,
아, 아, 나 그날 보니까는 그냥 그 <laughs> 워낙 운전이 다이나믹하시더라고.
예, 좀 밟아요.
<laughs> 네, 예,
어, 그리고 시원하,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는 것만으로도 이제 만족하는 거고, 이제 또 이제 매연이 안 나오니까 나중에 전기, 저, 자동차, 예.
예. 그렇죠. 예, 예, 예.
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.
아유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예. 아, 정말로. 예.
<laughs> 계속 잘 타시고요, 사장님.
예, 또 궁금한 거 있으면요, 전화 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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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. 예. 고맙습니다.
예.